오, 아, 괜찮, 야, 괜찮다. 야, 우리도 했을 때 이런 게 있었어야 됐다.
혹시 예술계열 입시 얼마나 준비하셨어요?
일 년 정도 준비했어요.
일 년
정확히는 십 개월 정도.
저는 좀 오래 했는데 일 년 반 정도?
저는 오 개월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.
입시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준비했던 것 같아요.
한 칠 개월 그 정도 한 것 같아요.
저희는 같이 시작해서 한 일 년
일 년? 일 년 정도?
저는 일 년 반 동안 준비했어요.
음, 학원에서 하신 거예요?
네, 학원에서 수업 들었습니다.
과외 선생님하고 한 열 달 정도 했었고 그 뒤에는 이제 학원도 추천받아가지고 마지막 두 달 정도 다녔어요.
음, 학원이랑 과외 수업을 둘 다 들어봤다고 했는데 좀 이런 거는 고쳐졌으면 좋겠다, 아니면 이런 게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나요?
또 여러 명이 되니까 뭔가 저에게 좀 시간이 없는 느낌? 아니, 피드백 시간이 너무 짧아지는 느낌이 좀 별로였고,
저희 원하는 학교마다 전형이 다 다른데 막 그런 게 준비되어 있는 게 아니고 그냥
다 그냥 몸통거리로 글쓰기면 글쓰기 뭐 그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
조금 부족했다는 생각이 없지 않아 있죠.
음.
학원마다 가르치는 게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과외도 똑같을 것 같은데 좀 제대로 된 커리큘럼이 있다면 좋지 않을까.
또 그리고 선생님을 직접 고를 수 없다는 게 저는 제일 안타까웠어요. 왜냐하면 각 반 애들이 있고 선생님이 아 작문반 담당한 이 선생님 이렇게 따로 정해지니까 이 선생님과 나의 수업 스타일이 안 맞았을 때 다른 선생님으로 다른 반으로 못 간다는 게 저는 그게 조금 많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
학원 같은 것들이 조금 서울에 많이 집중되어 있지 않나 이런 문제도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이제 지방에서 공부했던 입장이, 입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말마다 올라와야 되거나 학원에 그렇기 때문에 좀 비용이면 비용이고 시간도 시간이고 되게 많이 들었죠.
오,
아, 괜찮, 야, 괜찮다. 야, 우리도 했을 때 이런 게 있었어야 됐다.
학교에마다 이제 입시광이 되게 달라요. 그거를 아무래도 정리를 해주는 게 학원에서 많이 해주거든요. 근데 그런 학원에 들어가면 일단 돈이 많이 필요하잖아요. 근데 그거를 온라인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건 되게 좋은 것 같고.
이게 각 학교마다 선생님들이 계시는 건가요?
네, 맞아요. 각 학교별로도 계시고 단국대면 단국대, 동국대면 동국대 뭐 이런 식으로 각 학교별 입시 전형에 맞춰서 대비할 수 있게 수업을 해주세요.
음, 괜찮은 것 같은데.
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거잖아요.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그러면 일 대일 맞춤형이면 이렇게 선생님을 골라서 일 대일 맞춤형인가요?
네, 맞아요.
음. 그럼 이거 한 달에 얼마예요? 어, 되게 되게 싼데요?
이거 진짜 싸다.
저 한 달에 육십이었던 것 같은데?
저는 사십 주고.
저 아는 후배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꼭 추천해주고 싶어요.